오리 이원익 재상 영의정을 지내신 분이십니다. 65년의 공직생활과 오랜 세월을 재상으로 지냈고 뛰어난 능력을 지녔고 행정가였지만 평생의 재산은 두어 칸짜리 오두막이 전부였으며 직접 돗자리를 짜서 끼니를 잇기도 하였다. 청렴하지 않으면 신뢰를 쌓을 수 없고 신뢰가 없으면 어려움을 해결할 수 없다는 그의 청백리 정신은 임금과 조정은 물론이고 일반 백성에게도 널리 알려져 그의 등장만으로 백성들의 안심하였으며 비록 당파성이 다르다 할지라도 그의 존재만으로 정통성과 신망을 얻을 수 있으니 세 번의 임금이 바뀌는 동안 매번 영의정으로 추대되었다. 이곳 소하동은 선생이 노년을 보낸 집이 관감당과 사당인 오리영우 후손들의 거주한 종택 부인 영일 정씨와 함께 묻힌 묘소와 선산이 남아 있다. 충현박물관과 충현역사공원, 충현초, 중고등학교 등 선생과 관련된 이름을 이어받을 공간들이 있어 선생의 뜻을 기리고 있다. 감사합니다. 선조들께서 청렴하지 않으면 신뢰할 수 없다는 것을 오래전부터 말씀하신 그 청백리 정신을 사랑합니다. 오리 이원익 영의정 영정입니다.